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스터 리입니다. 아, 쌀쌀하네요. 영하 되는 것 같아요. 영하. 차 좀 켜고 세수 좀 하자고요. 세수하러 가겠습니다. 오늘은 십일월 일일입니다. 십일월 달이 됐어요. 벌써 십일월 일일. 이제 시각은 여섯 시 사십사 분인데 금방 그 한 시간이 늘어날 거예요. 네, 트럭을 좀 앞으로 빼놨습니다. 쌀쌀합니다. 네, 뭐 아직까지는 반바지는 입을 수 있어요. 들어가서 세수도 하고 얼음도 좀 받고 그러자고요. 새로운 제품들이 뭐가 많이 나왔더라고요. 안마기네. 이건 뭐야? 이게 라이트 같은 것도 새로 나왔고.
Your name?
리. 아, 이제 조그만 비스켓 하나도 오 불이나 해요. 그만 사 먹어야지. 오렌지 주스를 하나 살까요? 어. 오렌지 주스는 하나 먹자고 아침에. 백 퍼센트. 예. 갑시다. 차에 가서 먹으면서 하자고. 그 제가 걱정하는 게 날씨 걱정하고 있는데, 그래도 와이오밍 그 산을 넘어가야 되잖아요. 거기가 엘크 마운틴, 뭐 락스프링. 다행히 날씨가 괜찮은 것 같아요. 일요일 날 바람이 좀 부는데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또 출발하는 거예요. 잘생겼어, 피터빌. 우리 볼보이도 잘생겼어요. 볼보는 좀 예쁘게 생겼다고 해야 되죠? 네. 피터빌은 잘생겼고 볼보들은 좀 예쁘게 생기고. 집에서 나온 과자가 있는데 쪼리퐁 꺼내놓고, 쪼리퐁 렛츠비도 하나 꺼내놓고, 몬스터. 자, 불 끄고 보면은 천오백사십육 마일밖에 안 남았어요. 오늘 한 칠백 마일 가고 내일 칠백 마일 가면 월요일날 조금만 운전하면 도착하는 거예요.
일단 시작해버리자고요. 오늘 이제 여기가 인디애나주잖아요. 인디애나주 다음에 미주리, 미주리인가? 캔자스가 나오나 미주리가 나오나? 캔자스가 먼저 나오겠구나. 그쵸? 캔자스, 미주리 헷갈려요 그게 살짝. 캔자스, 미주리, 그 다음에 아, 미주리가 먼저 나온다. 미주리 그리고 캔자스, 그 다음에 제가 위로 올라갈 거니까 네브라스카, 그리고 와이오밍, 유타 이렇게 가게 되겠네요. 자, 고속도로로 또 나가 보자고요. 제가 지금 고속도로 어디로 가는 거죠? 가만 있어보자. 여기가 어디? 아, 칠십 번, 육십사 번이죠? 육십사 번. 아직도 육십사 번이고요. Thank you, Love's. 잘 쉬었다 가네요. 버지니아 비치에서 제가 Love's에서 기름을 잔뜩 넣었어요. 그래서 Love's의 샤워권이 하나 일단 있습니다. 오늘이나 내일쯤에 그 티에이에 가서 기름을 넣으면서 샤워권을 또 획득하자고요. 자, 또 해가 진짜 많이 짧아졌어요. 날이. 해가 안 뜨네요. 일곱 시 십육 분인데. 그러니까 사실 여기가 여섯 시 십육 분이라 그래요. 새벽 여섯 시 십육 분이라 해가 더 이렇게 안 뜨고 있습니다. 뒤쪽에서 해가 떠오르고 있네요, 지금. 자, 달려가겠습니다. 날 밝을 때 돌아올게요.
Ready to sail into the wind, heading west to find my reason, longing for something greater than this, and I'm ripe with anticipation. Yeah, I have a good feeling, staring at the starry ceiling, a dream in my heart, yeah, this is just the start. My suitcase is packed and I'm wheeling. I'm on the move, out into the great wide open.
Look out, world, here I come. Hoist up my sails and ride the wind.
네, 여기는 제가 어느새 일리노이주를 통과하고 있었더라고요. 인디애나주를 떠나서 일리노이주를 통과했고, 이제 어디로 들어가는 거지? 미주리. 미주리로 넘어가는 거예요. 일리노이주가 있다는 거를 모르고 있었어요. <laughs> 자, 미시시피 강을 건너고 있습니다. 왼쪽으로 세인트 루이스 맞죠? 세인트 루이스 도시가 보이고 있어요. 오른쪽에 살짝 쿵 미주리 welcome sign이 보일 거예요. 어딨지? 아, 저기 있네요. 저기 보시면 미주리 welcome you 이렇게 사인이, 사인이 있죠. 여기 오른쪽에 파란색으로 미주리 welcome you. 세인트 루이스 다운타운도 보이고요. 요 미주리 여기 세인트 루이스 주변이 기름값이 가장 싸요. 항상 항상 그렇더라고요. 미주리주하고 캔자스주가 기름값이 싸더라고요. 저 밑으로 가면은 뭐 텍사스, 오클라호마, 뉴올리언스가 좀 싸고, 그쵸? 오래간만에 세인트 루이스 지나가네요. 똑같아요, 모습이. 특별히 뭐 재개발 계획이 없는 한 이 동네 모습은 안 변하겠죠. 이 양반은 오래된 스쿨버스를 개인 용도로 사용하고 계시네요. 세인트 루이스 통과했고요. 이제 조금 더 가다가 기름 한번 넣으면서 휴식하고 가겠습니다. 제가 어저께 원래 영상에 그 얘기 말씀을 드리다가 뭘 영상 하나 찍은 게 있었는데, 제가 지, 지난 지난주? 지난 며칠 전일 거예요. 와이프하고 그 단풍 구경 갔다가 웨스트 버지니아에 그 바로 그 동네에서 산 하나 넘어갔더니 유리공예하는 곳이 있더라고요. 어, 아저씨가 하고 있어. 야, 이거 테레비에서, 테레비에서만 보던 거잖아. 근데 저걸 이렇게 입으로 부는 거잖아. 부는 거지. 그래서 이게 blower잖아. Glass blower.
They can drop, they can bend sideways.
뭔가 봐. 어, 유리가 나왔다.
They Um, it's like three different.
오, 오,
See that expand again here in a second.
조금 머리가 커졌어. 저거 뭐 커지네. 갑자기 커져. 조금 이따 커지네. 어, 안에서 부네. 저렇게. 저거 옛- 옛날에 우리 기저귀, 기저귀 하는 그거 아니야?
What, what's that tabletop made out of? Um, some kind of iron.
Oh, okay.
Um, so this is actually called a marver. The reason why it's called a marver is it's the
여보, 봐봐. 조금씩 부나 봐. 세게 안 불고. 오, 엄청 뜨거운가 보다. 와, 점점 커져.
Uh, as I said before, this color is nice and blue for right now.
Yeah.
I'm just gonna step on this paddle. It's gonna bring all the oxygen out of this.
저걸 밟으면 산소가 더 들어간다. 어, 불이 환해지네, 그지?
That's how we get that shininess.
오, 반짝반짝해졌어.
We do that one.
저게 사이즈 재는 거야? 다 동그랗게 됐나 보는 것 같아.
처음 봤습니다. 한국의 뭐 테레비에서 유리 공예하는 거 그런 거 본 적은 있었는데 티비, 테레비로 본 거, 실제로 누-, 이렇게 눈으로 본 거는 처음이에요. 그래서 유리공예 제품 하나 싼 거 하나 사왔어요. 구경했으니까 하나 사와야죠. 그래서 집에 있는 동안에, 아, 그리고 제가 그 이태리 로마, 로마, 로마는 아니었죠? 거기가? 그 이태리 동영상, 쇼츠 영상 올린 거 있잖아요. 그거는 제가 간 게 아니고요. 제 친구가, 제 친한 친구 녀석, 한국, 한국에 있는 친구가 혼자서 외로운 여행을 갔다 왔더라고요. 가서 영상 계속 카톡으로 올려가지고 저작권료 안 받는다 그래서 <laughs> 쇼츠로 올렸던 겁니다. 제가 이태리까지는 못 가죠. 돈도 없는데. 아유. 많은 분들이 제가 이거 댓글 다른 거 보니까 제가 간, 간주 아시는데 제가 간 거 아닙니다. 그리고 댓글을 달으셨다가 텍사스 달라스의 구독자분이시라고 하시면서 이 트럭 일에 대해서 저한테 물어보셨었는데 그 댓글이 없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댓글을 답을 드리려고 몇 번 하다가 그, 그 공개적인 댓글에다가 뭐 댓글을 남기기가 그래서 제가 답을 못 하, 못 해드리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 그, 여-, 저한테 질문하신 게 우리 회사에 그 면허를 아직 안 따신 거죠? 그리고 연배가 좀 있으신 것 같던데, 우리 회사 이 제가 하는 일은 연배가 있으신 분들이 시작하기에는 좀 무리가 많습니다. 그리고 아마 회사에서, 회사에서 일단 고용을 하지 않을 겁니다. 젊으신 분들이 도전해야 되는 일이에요, 이게. 저는 이제 나이가 좀 이 일을 하-, 하면서 나이를 먹은 거지. 저도 제가 이 일 처음 시작할 때 그때도 나이가 사십이 넘었었으니까 뭐 일찍 시작한 건 아닌데요. 사십 대만 돼도, 사십, 사십 대 초반만 돼도 괜찮습니다. 예. 시애틀 우리 상민이 전화 왔어요.
상민아! 네, 우리 시애틀에 있는 상민이 후배가 지금 이제 이삿짐 트럭 회사에서 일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오늘 주말은 그 회사가 주말에는 일 안 하니까 주말에는 또 우리 상민이 후배가 우버, 우버 하는 거 열심히 또 일하고 있어요. 진짜, 진짜 열심히 일하는 후배입니다. 이렇게 인생 살아야죠. 아유, 참. 진짜 열심히 일해요, 아주. 아무튼 쉬는 날이 없어요. 회사 가서 일하고 쉬는 날은 꼭 우버하고, 그 전에 그 델리 비즈니스 할 때도 비즈니스는 하면서도 또 나가서 우버도 하고, 아, 아주 열심히 사는 후배입니다. 근데 지금 이제 곧 이제 트럭을 사서 이제 저처럼 나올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것저것 얘기하고 준비하고 그러면서 궁금한 거, 자기 일 진행되는 거 얘기해 주네요. 이제 상민이 후배가 일하는 이삿짐 회사는 엘아이, 엘아이도 노스 아메리칸하고 같은 회사인데, 거기는 이제 군인들이 아니고 거의 일반 이삿짐만 날르는 회사예요. 근데 서로 이 민간인 이삿짐하고 군인 이삿짐하고 장단점이 있어요. 그 군인 이삿짐들은 그냥 일이 계속 꾸준히 있, 있다는 장점이 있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 정부가 셧다운이 되고 이런 경우에 저 일이 없는, 근데 거의 이런 일이 없는 건데 지금 또 이렇게 지난번 트럼프 대통령 됐을 때 한번 하고 이번에 두 번째인데 이번엔 좀 더 길어질 것 같은 예감이 드네요. 아, 참 빨리 해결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아무튼 우리 상민이 후배가 일하는 이삿짐 회사는 민간인이 주로, 민간인들을 주로 이사시키는 회사예요. 이삿짐을 날라주는 회사예요. 잘 돼야죠. 조만간 도로에서 만날 일이 있을 겁니다. 우리 상민이 후배. 아, 제가 얘기하다가 이제 전화가 와서 끊긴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하는 이 일은 제가 사십 대 초반에 이 일을 시작했어요. 그때 제가 시작할 때만 해도 제가 그냥 좀 체력적으로 좀 좋을 때였어요. 많이. 그냥 운동도 많이 했고, 그, 그 전부터 운동을 많이 해왔고, 제가 그냥. 그래서 체력적으로 좋았기 때문에 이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뭐 막 노가다 하는 거 겁내지 않았고 했죠.
그래서 연배가 있으신 분들이 이 일을 시작하는 거는 일단은 제일 먼저 문제가 회사에서 고용을 안 한다는 거고요. 특히 요거는 이제 운전만 하는 게 아니고 이삿짐을 나르고 이삿짐에 대한 어느 정도 경력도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경력을 쌓으려면 회사에 들어가서 일을 해야 되는데 회사에서는 젊은 사람들을 고용하려고 하지 연배가 있는 사람들을 고용하려고 하지 않, 않기 때문에 연배가 있으신 분들에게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댓글을 남겨드리려고 했는데 이, 이 댓글에 공개적인 거기에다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기가 그래서 제가 고민하고 있었는데 댓글을 지우신 것 같아요. 달라스, 달라스 그 구독자 선배님이실 것 같은데 아무튼 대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트럭 일에 관심이 있고 젊으신 분들이라면 어, 이삿짐 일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젊으신 분들이요. 아, 이거 뭐라 그래야 되죠? 나이 차별이 있네요, 이 직업이. 참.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모든 일이 다 그렇잖아요. 어느 정도 뭐 우리가 뭐 맥도날드에서 일하는 것도 아니고 요거는 체력적으로 좀 힘든 일이기 때문에. 근데 일을 배우고 나면, 배우고 나서 뭐 어느 정도 경력이 쌓이면 제가 일을 안 해도 되거든요, 육체적으로는. 예. 그래서 괜찮은데 경력이 쌓이기까지가 그 단계가 있기 때문에 나이 진입 장벽이 있네요. 이삿짐 트럭 드라이버 recruiter로 일하고 있는 미스터리였습니다. Recruiter 뭔지 아시죠? 이렇게 사람들 모집하는 그런 거. <laughs> 아닙니다. <laughs> 모집하는 거 아니에요. 그냥 혹시라도 트럭 일에 관심이 있는데 이제 트럭 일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이삿짐 트럭 드라이버로 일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여기까지. 지금 이제 여기는 오펠론이네요. 미주리주의 오펠론. 계속 달려가겠습니다. 캔자스시티까지 가서 캔자스시티에서 이십구 번일 거예요. 이십구 번 타고 팔십 번 만나러 올라가겠습니다. 오늘 네브라스카까지 갈 건가?
생각해 봐야 되겠네요. 네, Welcome to 아이오와입니다. 미주리 바이바이. 아이오와주로 들어왔어요. 오, 이제 조금만 더 가면 오늘의 종점이 나옵니다. 그냥 여기 Love's 가서 하루를 마감하자고요. 날이 계속 꾸물꾸물 하다가 이제 좀 하늘이, 파란 하늘이 살짝 살짝 보이네요. 근데 날이 저물고 있어요. 어, 내일부터 서머타임이 없어져요. 그러니까 내일부터 그 뭐죠 그거? 우리 서머타임 하는 거 있잖아요, 여름에. 그게 끝나는 날입니다. 내일 시간을 어떻게 바꾸는 거지? 뭐 <laughs> 전화기 보면 알게 되겠죠. 뭐 한 시간이 손해보게 되는 건가? 한 시간이 늘어나는 건가? 그래서 막 늦게까지 술 먹으면은 술집에서 영업시간이 한 시간 늘어나는데 열두 시가 한 시가 다시 열두 시가 되고 그러는 현상이 지금인지 서머타임 시작할 땐지 그걸 모르겠네요. 아무튼 서머타임이 끝납니다. 오늘 밤으로. 해가 이제 진짜 빨리 지는 거예요. 겨울이에요, 겨울. 아휴, 서머타임도 끝나고. 그 제가 어제 영상에 노래 하나 집어넣었잖아요. 제가 이제 일 나왔는데 와이프가 일 나와, 나오니까 영, 이 노래 두 곡을 에이아이가 만들어주는 곡이잖아요. 노래 두 곡을 보내줬어요. 그래서 어제 영상에 하나 올렸고, 지금 이제 오늘 영상에다 이제 노래를 하나 붙이려고 그러는데, 지금 붙이려고 하는 노래도 좋더라고요. 혼자서 아주 많이 들었어요. 노래가 그냥 우리 와이프가 저 힘내라고 힘내, 힘내라고 만들어준 곡인 것 같아요. 들으시면서 힘들 내세요. 예. 힘내자고요. 지금 이거는 지금 그냥 진짜 이 노래 가사에서 나오는 것처럼 지금 이 시간, 이 순간은 진짜 우리 삶에서 한 조각이잖아요. 한 조각, 삶의 한 조각 이란 가사가 마음에 와 닿더라고요.
기름 냄새 가득한 이 좁은 공간, 창문 너머로 보이는 흐린 세상. 숨이 막혀도 난 멈출 수 없어. 이 순간도 지나가겠지. 먼 훗날 돌아보면 내 삶의 한 조각일 뿐이라 믿으며 힘을 내본다 난 다시. 길 위에 쏟아지는 빗방울들, 트럭의 엔진 소리만이 내 친구. 끝없는 도로가 내 앞에 펼쳐져. 이 순간도 지나가겠지.
어쩔 수 없죠 뭐.
먼 훗날 돌아보면 내 삶의 한 조각일 뿐이라 믿으며 힘을 내본다 난 다시. 깊은 밤의 적막 속 내 안에 불씨를 찾아 나를 태우고 또 나가. 길 위에서 난 살아.
저는 이제 들어가서 하루를 마감하겠습니다.
이 순간도 지나가겠지.
샐러드 먹으면서 일찍 잘 거예요.
먼 훗날 돌아보면 내 삶의 한 조각일 뿐이라 믿으며 힘을 내본다 난 다시.
일찍 자야 돼요.
트럭 스탑이 널널합니다.
여기 동네 이름은 시라큐즈예요. 시라큐즈. 시라큐즈가 뉴, 뉴욕에, 뉴욕주에도 있잖아요. 그죠? 큰 도시인데 거기 큰 도시 이름이 시라큐즈일 거예요. 천섬 올라가는데 폴트 드럼이라고 뉴욕주 북쪽에 군부대가 하나 있거든요. 거기 가는 길에 있는 도시가 시라큐즈인데 여기도 시라큐즈네요. 여기는 네브라스카 시라큐즈입니다. 자, 됐습니다.